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칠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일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계좌 이십일억 와 돌파했습니다. 이십일억 오천만 원이죠. 이제 제가 최근에 진짜 최소 사억에서 오억 현금으로 벌어다 준 패턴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뭐였죠? 유월 이십이일 이후로 반등 나오는 종목 뭐뭐 짚어드렸습니까? 온도파이낸스, 바로 어제 것도 그렇고 알파쿼크, 모스코인 뭐 등등등 유월 중순에 저점 찍고 반등하는 종목들 다 잡아드렸어요. 이 패턴 짚어드리는 거 저 졸부밖에 더 있나요? 졸부밖에 없죠. 자, 그리고 지난주부터 계속적으로 또 그거 말고도 지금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거 에이브, 스트라티스, 얘도 지금 마찬가지죠. 두 종목 뭐라 했습니까? 얘는요 오십 원에서 오십오 원 매물대 떨어지면 무조건 사서 반등 수익 챙겨야 되는 거. 얘는 세력이 요때 다 삽니다. 에이브 안정적으로 우상향, 급등은 아니어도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보실래요? 보세요. 지난 금요일부터 단 한 차례도 빠짐없이 저점 깨지 않고 올라가고 있죠. 안정적인 우상향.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그렇게 해서도 지금 딱 일주일 만에 이십 퍼센트 안정적인 종목은 이렇게 먹는 거고, 퍼치펭귄 보세요. 야, 진짜 미쳤습니다. 찝어드린 가격대에서 매도해라라는 사인까지 정확히 짚어드렸는데 이 구간 넘으면은 오월 십사일 고점 넘기면서 추가 슈팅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천장이 없습니다. 야, 진짜 퍼치펭귄이 미친 듯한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봉크 보세요. 봉크도 나갔죠. 주말에 정확히 찝어드린 요 매물대 지금 또 돌파해주고 있어요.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또 뭐 있습니까? 알파쿼크 마찬가지죠. 유월 이십이일 저점 찍고 하락 추세선 돌파, 매물대 돌파 나오니까 지금 매물대 버텨주고 있죠. 거래량 좀만 실려주면 또 올라갑니다. 이미 삼십 퍼센트 찝어드렸어요. 이미 지금 가격대라고 봐도 계속 수익 중입니다. 어제 추천드린 온도파이낸스 미쳤죠? 똑같죠? 유월 이십이일 저점 찍고 반등하면서 수익 자랑하려고 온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됩니다. 진짜 어떤 패턴을 만들어주는지, 그런 종목은 뭐가 있는지 저 졸부가 이거 다 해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공짜로. 진심으로 진짜 너무너무 수익 축하드리고요. 오늘은 그래서 뭘로 우리가 수익 봐야 되냐면요, 똑같습니다. 아, 얘예요. 얘. 알고랜드 나와주고 있죠. 유월 이십이일 저점 찍고 올라와주고 있죠. 하락 추세선 돌파했죠. 보세요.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하면서 매수 거래량 쭉쭉 실려주고 있고, 이 과정에서 골든 크로스 나왔죠. 단기 상승을 거의 완벽하게 안내해주는, 그러면서 육십 일 이동평균선 돌파해줬죠. 장기 이동평균선 백이십 일선도 돌파해줬네. 상승 힘이 얼마나 강한지 보이시죠? 와, 근데 얘는요 하방으로 이백이십 원에서 매물대 지지까지 받고 올라온 놈이고 double bottom까지 한번 받아주고 올라간 놈이. 그래서 정말 빨리 사백육십 원까지 달성하지 않을까. 하지만 우리가 거쳐가야 되는 일 차 관문, 여기 이 저항대 삼백오십 원 부근 이 구간에서 한번 눌려줬다가 이평선들 받고 또 한번 올라가겠죠. 내일쯤 되면요 이 오일선과 육십일선 이동평균선 먼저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날에 백이십일선과 골든 크로스 만들어지면서 정말 역대급 더블 골든 크로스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도 놓치실 건가요? 진짜 정신 차리십시오. 진짜 각박한 세상 지금 진짜 현금 벌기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벌어 가셔야 돼요. 졸부 따라오세요. 진짜 현물은 졸부입니다. 진짜 벼락부자 졸부. 제가 괜히 졸부가 된 게 아니에요. 졸부라고 욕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로 전 뭐 올드머니도 아니고 여러분들과 똑같이 미천 없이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이십억 벌고 새롭게 이, 삼억 시드 가지고 시작한 겁니다. 진짜 현물로만. 하락장, 조정장, 중간에 뭐 대통령 이슈, 전쟁 이슈 다 필요 없습니다. 저 졸부는 살아남아요. 저 졸부의 구독자들은요 무조건 함께 살아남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죠. 살아남은 놈이 강한 놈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종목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작년 십일월, 십이월에 이 지금 현재 거래량이 많이 쌓인 것처럼 보여도 이때에 비하면 현저히 적은 수준이죠. 이 물량들 지금 계속 받아주면서 이거 쭉 소화하면요, 얘는요 단기적으로 진짜 천 원까지도 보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진짜 뭐 단기적으로도 좋고 중기적으로도 좋고 그런 종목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주말 전에 미리미리 사놓으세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이렇게 알고랜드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 졸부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오늘도 저 졸부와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꼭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